오늘부터 대강절이 시작됩니다 대강절은 성탄일 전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전 4주 동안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성탄을 받아보면서 재림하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It is also time of hope for the 이 절기는 보통 일반적으로 매주 촛불을 하나씩 켜게 됩니다. Season, 소망, 평화, 기쁨, 사랑이 네 가지를 주제로 이제 묵상하면서 마음을 가다듬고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쁨으로 준비하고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을 더욱 어, 더 새롭게 하는 그런 시즌입니다. For and our faith in of the Lord's 어, 얼마 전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하셨습니다. Recently, US 한국에서는 아주 최고의 국빈 대우로서 미국 대통령을 맞이하였습니다. Korea the new US with the state 어, 이분이 비행기에서 내릴 때부터 최고 귀빈을 위한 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2000년 전에 어, 2000년 전 한국의 삼국 시대입니다. 그때 신라 시대에서의 그 왕관 아주 화려한 금 기술을 가지고 있던 그 신라 시대 그 왕관을 그대로 본다서 그금 왕관을 미국 대통령에게 선물하기도 하였습니다. Furthermore, a replica of the Shilla crown, the most splendid crown of the Three Kingdoms period 2,000 years ago, was presented to the U.S. president. 이것은 미국에 대한 그리고 또 미국 대통령에 대한 예우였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도 이렇게 최고의 대접으로 맞이하는데 예수님의 생일을 맞이하는 우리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Even world such a most so how we Jesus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온 마음과 정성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온 마음 온 정성을 드려야 된다. 그래서 뭐 물질적인 것 그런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실된 마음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대강절 기간 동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와 감격으로 성탄일을 맞이하는 모든 와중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는 이겨 오늘 본문은요, 영광 중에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선명하게 보여주고자 하십니다. 바로 주님의 위대하신과 주님의 아름다우심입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 땅에 오셔서 탄생하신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The gospel of Matthew and Luke begin with the story of Jesus' birth. 마가복음의 경우에는 세례 요한의 사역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Mark begins with the ministry of John the Baptist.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그 시간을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가서 태초의 시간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However, the gospel of John takes us even further back in time to the very beginning. 우리가 알고 있는 태초는 이러한 시간입니다. 우리 창세기 g i n n i n g we know is p r e l e t us read Genesis chapter 1, n 2. Let us read Genesis chapter 1, verse 1 and 2. e a n Amen. a m e 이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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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 e n Amen. 이 m 고 n 존재하지 않던 그 시간입니다. It's a time this world 우리는 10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라고 생각해 보아도 사실 어떤 것이 있었지 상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We it to even what 100 years ago. 그런데 200년 전은 어떻고 500년 전은 어떻게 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영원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그곳에 바로 말씀이 계시다라고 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Read verse 1 and 2. 같이 있습니다. 시작. <laughs> 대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은 사실 창세기의 시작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The of text is to the of 창세기 1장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Genesis chapter o focuses on what God created. 그리고 그 결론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복음은요, 그 태초에 계시던 말씀, 그 모든 창조에 관여하시는 주권자 되신 바로 이 말씀에 대해서 심도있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말씀이 계셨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The world was created, the world was with God. 이 말씀의 존재와 그리고 말씀의 하나님과의 연합 그리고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보여 주십니다. 즉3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오늘 요한복음의 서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요한복음의 태초는요 시간의 시작 이전부터 이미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beginning of John's Gospel reveals the eternal God who existed before time began. 바로 그때 성부 하나님과 함께하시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At the very moment, it reveals Jesus, God the Son, who was with God the Father. 예수님께서는요 단한 어떤 선지자나 위대한 스승이 아니신 아버지 하나님과 동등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t e r s e e 같이 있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아 되었으니 지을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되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그 말씀께서 창조에 깊이 관여하셨고 만드셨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In 저와 여러분 모두가요 말씀의 명령이 아니시라면 살아갈 수도 없고 존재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지탱해주시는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에서는요. 그 말씀이 누구신지 명확하게 또 보여주십니다. 우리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verse 14. 시작

성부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께 그대로 나타나며 우리에게 계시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2절과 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Hebrews chapter 1, verse 2 -3 says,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과 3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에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오랜 시간 숨겨두셨던 그분의 구원의 계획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것은요, 선지자들도 그토록 보기를 원하였던 구원의 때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로 인하여서 선명하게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We live in the hope of God's plan of salvation and the kingdom of God clearly revealed through Jesus. 우리 4절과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the v e r s e 4 and 5. 같이 있습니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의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창세계에서는요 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가시적인 눈에 보이는 빛이 이맘으로 세상이 밝혀졌습니다. In Genesis when God said Let there be light visible light came illuminating the world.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요. 눈에 보이는 빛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빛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이는 그 빛을 말씀해 주십니다. However, in the Gospel of John, God speaks not of visible light, but of an invisible light, a light seen through faith. 이 빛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빛입니다. This is the light that gives us life. 이 빛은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비추어졌습니다. This light shines upon all people. 그런데 누군가는 그 빛을 깨닫지만 누군가는 여전히 깨닫지 못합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를 향하여서 생명으로 부르시는 그 빛을 믿는 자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잠시 죽음 가운데 있었던 나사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think about Lazarus who was on the verge of death. 무덤에 누인지 나그리나 되었던 그 죽은 나사로 나사웨아 나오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생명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In Lazarus who had been in the tomb for four days came out, came out alive when he heard Jesus voice said Lazarus come out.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릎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 말씀에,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길 소원합니다. 말씀을요, 믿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Those who believe the word. 말씀을 믿는 자는요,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Those who believe the believe in Jesus. 말씀을 믿는 자는 소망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14세기에요, 개혁주의 신학자 중에 프란시스 유니오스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There was a 14th-century Reformed theologian named Franciscus Junius. 어 그가 여 젊은 시절에 이제 법학과 고전을 굉장히 많이 읽으면서 어이 사람이 무신론과 회유주의에 가까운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He confessed that in his youth he studied law and classics, bordering on atheism and skepticism. 그런데 그의 인생을 뒤집은. 계기가 바로 요한복음 1장입니다. However, 어, 이분의 아버지가 아들이 너무 그 인문학과 세상의 철학에 빠져서 어, 불신앙으로 기울어진 것이 안타까워서 걱정하는 중에 있었습니다. His father was worried that his son was becoming too absorbed in the humanities and worldly philosophies and was leaning toward unbelief. One day, the father quietly placed the New Testament on his son's desk and prayed. 그러던 어느 날유니스나 성경을 집어들고 읽어보게 됩니다. Then one day, up the Bible. 아마 그는 문학 작품, 그냥 일반 뭐 소설 그런 것을 읽듯이 한번 읽어보려는 그런 의도였을 것입니다. 그러님이 인문학적인 소양이 상당한 수준이었고 웬만한 글들은 마치 비평가처럼 읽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He already possessed considerable humanistic, humanistic knowledge and could read most writing as if h e w e r e a critic. 그런 그가 처음으로 눈을 고정한 곳이 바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하나님이시라 하였습니다. 그가 이 구절을 읽을 때요, 이 말씀이 다루는 주제의 그 신적인 성격, 성격과 인간의 그 어떤 수사로도 따라올 수 없는 이 권위와 위엄. 말씀의 능력을 거기서 느꼈다라고 합니다. Passage, matter, an no match, 그 어떤 인간의 운명도 뛰어넘는 엄청난 능력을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느꼈고 자신의 몸이 이것을 깨닫고 난 뒤에 격렬하듯이 몸이 떨렸고 영혼이 뒤 흔들렸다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He confessed that he felt such an immense power surpassing all human eloquence that his body trembled and his soul was shaken. 그리 그때 처음으로 말씀을 통해 비춰지는 그 빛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He experienced everything he had understood and known rationally and logically turned upside down and his soul was renewed. 그는 그러한 자신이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알아오던 그 모든 것이 다 뒤집어지고, 영원히 로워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어둠 속 깊은 곳에서 헤매이는 중에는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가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Previously he had been lost. 빛이신 예수를 알게 된 것입니다 Jesus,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빛을 보며 빛 안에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빛을 날마다 향하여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May we live each day toward the light that renews our soul and guides us along the path of life. 그 빛은요 날마다 우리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That light shines upon us every day. 말씀께서는요 늘 사랑과 그늘과 자비로 우리를 향하십니다. The word speaks to us with love, mercy, and compassion. 우리는이 말씀을 향해 믿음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We must to this with faith. 말씀에 아멘으로 반응할 때그 능력이 임하실 줄을 믿습니다. 어, 저는 미국에 와서요. 바나나를 먹으면요. 이상하게 누가 목을 이렇게 목을 잡고 이렇게 쪼르는것같습니다 since coming to the us whenever i eat a banana i get a strange feeling like someone's choking me choking my throat 그래서 언제부터인가 이제 웬만하면 바나나를 먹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조금 그냥 먹어 봐도 그런 반응이 되니까 이제 아예 안 먹게 된 것입니다 so at some point i started avoiding bananas as much as possible 바나나뿐만이 아니라 아보카도도 그런 게 일어나고 키위를 먹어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The same with and kiwis. 그래서 찾아봤더니 그런 종류의 알레르기가 있었습니다. I it up and found out I have this 저만 몰랐더라고요. 그런데 2주 전쯤에요. 저희 집에 바나나가 있는데 그 바나나를 보다가 문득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마가복음의 말씀인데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로 있니 하면서 뱀을 집어넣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이며 갑자기 이 말씀이 생각나는 겁니다. And this... 그래서제 마음속에요, 그 말씀이 생각났으니까, 아, 맞아요. 괜찮을 거야. 도끼오도 해를 당하자는데, 이바나나뭐 어떻게 했다고. 한번 먹어보자 하면서, 제가 그거한개를통째로다 먹었습니다. This myself. Okay, I will try eating a banana. I will be okay because of Jesus' power. And I ate the whole thing. 그렇게 바나나를 먹었는데 신기하게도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What's next? Try. Even though I ate the banana, miraculously I didn't experience any allergic reaction that day. 그때도 말씀의 능력을 느낀 것입니다. That's when I felt the power of the word. 그러니까 생활 속에 작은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생명과 빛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실제로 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말씀이 무엇이 불가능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말씀을 믿고 말씀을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Loved, believe in the word, trust in the word. 믿음으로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끌어와야 됩니다. By faith, draw the into your life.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임하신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받아들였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붙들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가장 외롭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가장 쓸쓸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가장 또 즐겁다고 생각하는, 가장 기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아프고 괴로운 그 순간, 주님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When you feel most alone, in the moment when you feel most desolate, in the moment of greatest joy and happiness, and in the moment of pain and suffering, the Lord is always with you. I bless you all to look upon the light of life. 저와 여러분의 삶을 비추시는 그 은혜를 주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단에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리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의 삶을 살며, 신도합 기도하겠습니다. 레드스프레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창세 이전에 그리스도 예수 아래서 리를 대가시고 구원님의 작정하신 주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말씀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시며 또한 그 빛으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 예수 안에 있기에 행복을 누리며 감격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주 예수로 인한 소망이 가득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Lord Jesus, who became flesh and came to dwell among us, we give you thanks and praise for your love and grace that chose us in Christ Jesus before the foundation of the world and ordained our salvation according to your perfect will. We trust that the world shines the light of life upon us and continues to guide us by that light today. And we desire to live by faith because we are in Christ Jesus. Make us a people who rejoice and delight in the blessedness of belonging to you. Fill your people each day with the hope that comes from our Lord Jesus. In Jesus' name we pray. Amen.